안녕하세요. 저는 7살이에요.
이름이 뭐예요?
구도영.
두영? 구두영?
아니에요.
그러면?
구, 도, 영.
구, 도. 오늘은 뭐 할 거예요?
바로 비행기가 쓰러지는 장면을 할게요. 시작할게요.
네.
싱! 추락, 추락. 그런데 누가 탈락했습니다.
침 한번 닦고.
띠띠 날아갔는데 여기가 찔렸습니다. 끼끼끼끼 삐삐빵. 똥.
뭘로 찌른 거예요?
칼로요.
이 칼은 어디서 났어요?
갔어요.
되게 멋있는데? 칼집?
그래서 어떤 드래곤이 나타났습니다.
리자몽 아니에요?
네.
리자몽 지우개.
그런데 어떤
거의 다
아, 이거 그래도 소용없을 텐데.
드래곤이 와서 여기 불타오게 할게요.
아니 마시면 좋아. 네 목 폐 따뜻하고 좋아.
무슨 지우개인지 보여주세요.
빠!
아니 시골 갔을 때하고 똑같네.
봐봐봐.
아니, 오늘 대청소해서 그래.
집에서 다른 때는
네.
그런데 리자몽을 죽였습니다.
대청소를 안 그랬냐? 여름이라 그랬을까?
그렇지.
그런데 어떤 비행기가 와서 구해줬습니다.
뜨겁다잉. 콧구멍이 좀 아이고 이 폐같이 진짜 지운 거 없는 게 커나온.
원래 요즘에 그랬는데.
징징징징징징징
그러니까 너무 멍멍해 멍멍.
링 링.
끝났죠?
네.
네, 빠이빠이 해야지.
바이바이.